하나님 말씀 창세기 이 장입니다. 창세기 이 장 일 절에서 끝절까지 말씀 교독합니다. 일 절 말씀 제가 먼저 받들어 봉독드립니다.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니라.
하나님이 지으시던 일이 일곱째 날에 이를 때에 마치니 그 지으시던 일이 다함으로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일곱째 날을 복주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이날에 안식하셨음이더라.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모든 정사와 권세와 능력과 주관하는 자와 이 세상과 오는 세상 일컫는 모든 사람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이니라. 아, 회개 오오오, 어, 데살로니가전서 오일육이사, 성령, 성령 강림, 성령님 강림 오이칠, 이천십이 년부터 오이칠, 어, 회개 오오, 우리가 지금 이렇게 해야 됩니다. 회개 오오를 외쳐야 되는 시대고, 외치는 것만 아니고, 외치는 건 지금까지 외쳤다 볼 수 있어요. 이천십이 년 이전으로 외쳤다. 근데 이제는 실제로 나타내야 돼요. 나타내야 돼요. 구체적으로 회개 오오오, 오가 뭐냐? 어, 국가연합이다. 국가. 국가가 연합하는데, 국가연합 형태. 어, 뭐 우리나라는 우리나라 위주로 국가연합이 있고, 각 나라 각 나라에 국가 단위로 떨어져 있는 이웃 나라와 어떻게 우리가 하나 되어지느냐. 근데 전 세계가 주목해야 되는 것은 지금 여기서 외치는 국가연합, 대한민국을 중심에서 일본, 북한, 만주, 몽고, 이거는 전 세계에 보여주는 하나의 큰 어떤 그, 어, 미래에 우리 인류가 존재하는데 아주 중요한 어떤 위치적인 요소가 있다. 어? 어, 그리고 그 종교연합, 종교, 개신교, 천주교, 어, 불교, 어, 이슬람교, 유대교 다섯 개. 어, 이거는 하나 형태로 바꿔줘서 분리해 좋고 하나 형태를 지향해야 된다. 어, 모든 종교가 다 그렇다는 게 아니고 다른 그래서 형태로 남아있는 종교 형태로 남아있는 모든 종교들이 이제는 이 그 다섯 개 연합되어 있는 이 종교 형태를 통해서 같이 모여질 수 있는, 음? 즉, 어, 서로 간에 이거는 바른 모습이고 이거는 나쁜 모습이고, 어, 이거는 지향해야 되고 이거는 뭐 건절해야 된다. 이런 것을 스스로 종교라고 할 때는, 어, 통일되어야 되는 이런 요소를 모든 인간들에게 요구해야지, 지금처럼 뭐 조금만 뭐 다뤄버리면 아 니는 아니고 니는 아니고 이런 식으로 갖다가는 개인 개인의 삶의 영향을, 어, 하나님을 지향하는 쪽으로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리고 또 생활연합, 생활연합이다. 어, 생활연합의 그 제일 먼저 우리가 요거는 내가 한번 봐야 되겠는데 오래되고, 아, 역사, 역사, 생활, 회개, 응? 아, 결혼, 회개, 성령님 인정 이렇게 습니다. 역사는 뭐 각국 단위가 다 있는데 대한민국 같은 경우에는 그 천구백칠 년 성령운동, 어? 그리고 지금 현재 그 나타난 이천십칠 년, 어, 이천십칠 년에 또 형태들, 천구백칠 년과 이천십칠 년, 지금 이천십팔 년인데 우리가 그 박근혜 전 대통령의 그 탄핵 이런 내용이 그냥 그 우연히 지나가는 그냥 뭐, 어, 알아두고 몰라도 되는 내용이 아니고 이건 하나님의 그 놀라운 그 섭리 가운데 우리 민족에게 깨우침을, 어, 허락하는 이런 요소로, 어, 인식을 하자 그런 거예요. 어, 생활, 어? 십일조, 십일조를 드리고 아침에 그리고 저녁에 그리고, 어, 칠분의 일 예배 시간, 예배 시간 하는 거, 그 다음에 밥 먹을 때 감사, 다섯 가지, 이것도 다섯 가지를 만들었습니다. 결혼, 어? 결혼 모든 사람들이 어쨌든 간에 모든 사람들이, 어, 그 빌립보 이 장에서 이 장 구 절에서 십일 절에 있는 이 말씀에 모든 사람들이 이거 준비해야 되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러므로 지금 당장에 내가 할 일은 내 후손들이 모든 사람이니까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 오실 때 그 자리에 반드시 있어야 된다.
그리고 이 어, 결혼을 통해서 또한 나타내야 될 것은요, 나이가 들잖아요. 어, 나이가 들면 노후생활이 있거든. 노후생활. 노후생활을 도대체 어떻게 이것이 유지될 건가. 어, 코에 숨이 끊어지는 날은 누구에게나 오는데, 어, 이 결혼에 주는 또 다른 내용은 노후에 어, 이 남자와 여자 간에 서로 간의 기능이 다 떨어졌을 때도 불구하고 존재가 돼야 되는데, 지금처럼 뭐 늙으면 늙는갑다, 저 사람 늙으면 늙는갑다, 나는 내 남자 노후 대책 됐다, 이렇게 서로 간에 어, 거리를 두는 것이 아니라 같이 공동생활을 지향해야 된다. 공동생활을 지향해야 되는 그런 어떤 내용에서 결혼을 말씀드리고, 그러면 회개, 회개해야 된다. 지금의 어, 형태가 산업 형태인데, 여기는 어, 천구십육 년에 있었던 그 십자군, 이거는 교회가 분명히 잘못한 거니까 이것을 교회 이름으로 어, 지금 회개로서 산업 현장에 산업 십자군을 두고 아, 남들이 하지 않는 곳에, 남들이 하지 못하는 곳에, 안 하려고 하는 곳에 스스로 뛰어들고 임금을 적게 받는 쪽으로 스스로 그 나타내고, 어, 그리고 그 이 피차간의 공동생활에, 어? 피차간에 아까도 말했지만 나이 들어서 공동생활이 아니라 이 산업 자체의 이 구조 속에서도 피차간에 서로 돕는 이 공동체의 기능이 나타나는 어, 이런 것을 회개에 어, 그래 보고 있습니다. 그럼 다섯 번째는 성령님 인정. 음? 어, 이건 뭐 사람이 할 수 있는 일도 아니고 내 개인이 참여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이게 가능하다, 어, 그 사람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 성령님을 철저하게 인정하고, 그러면은 당연히 어, 인정을 한다. 성령님을 인정한다. 인간의 위치가 뭐냐? 대적 사탄이야. 대적 사탄. 그래서 대적 사탄의 현재적인 모습이 교황이다. 교황이다. 어, 그리고 이 전체가, 전체가 창세기 이 장에서 우리가 다뤄야 되는 요소 하나 중에서 어, 성령님께서 하신다. 내가 성령님을 인정한다. 즉 그것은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내 개인의 존재 유무와 이거는 별도로, 음? 내가 존재로서 인식한다, 내가 회개한다, 이런 개념하고는 전혀 별도로 하나님은 여전히 천지와 만물을 다 이루니라. 이 과정에서 있는 거예요. 이 과정에. 그래서 우리가 회개 오 외치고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사 절 오일육이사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 전도라는 요소를 두는 거죠. 전도, 기기감전, 어? 그리고 성령을 소멸치 말며 예언을 멸시치 말고 범사 헤아려 모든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무슨 모양이라도 버려라. 그러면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어? 온전히 온전히 음, 보전, 음, 보전, 어, 거룩, 어, 거룩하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시고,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하시기를 원하노라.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친히 이루시리라. 이루시라. 이루어가는 거죠. 어, 그래서 성령님, 성령님 강림 오이칠 이공일이, 이공일이를 반드시 해야 됩니다. 이공일이, 오이칠, 어, 지금, 지금 사월 이십칠일, 요거 상당히 그 고려가 돼야 될 게 많겠더라고요. 금년 사월 이십칠일이 지금 이달이잖아요. 이달에 그 남북 지금 정상회담이 있어요. 어, 뭐 아주 획기적인 사건이죠. 근데 보통 주제가 아니에요. 전 세계가 지금 주목하고 있는 주제를 지금, 어, 지금 막 나아가려고 애를 쓰고 있죠. 어, 북미 대화도 이제 북미 정상회담도 지금 곧 오월달에 있다. 지금 앞두고 지금 하는 거니까. 그건 오이칠. 오이칠인데 참 이게 묘하게도 이천십육 년 오월 이십칠일 날 뭐라 내가 적어놨더라고요. 이천십육 년 오월 이십칠일에 어, 내가 뭔가 이게 메모가 돼 있더라고요. 이 년 후에 지금 딱 날짜를 오이칠을 계산한 건 아닌데 이천십육 년 오월 이십칠일 날 제가 메모를 이렇게 돼 있어요. 어, 그걸 어제가 산에서 기도한 중에 한번 봤는데 어떤 의미가 있는지는 좀 더 한번 두는데 어쨌든 오이칠, 오이칠. 이제 이렇게 될 때 우리가 이 하나님의 영광이죠. 하나님의 영광. 개인의 산다는 것은 어, 이거는 그 개인 자체하고 하나님의 영광이 결부돼 있다. 내가 어? 이것을 개인 개인이 이것을 그 참, 음? 연결하고 사는 것은요 대단한 겁니다. 이거는 개인의 능력 자체가 내가 할 수 있는 능력이 어마어마하다.
이 어마어마한 능력에 내가 지금 현재 살아가는 데에 쓰는, 실제로 내가 가지고 있는 개인의 능력은 어마어마한데 내가 현장적으로 내가 이 어마어마한 능력을 인지하고 살아가느냐, 요거하고 관계되는 거예요. 개인 개인의 능력은 어느 짐승, 어느 식물, 어느 그 천지와 만물 가운데 어느 거하고 개체적으로 일대일로 하면요, 비교가 안 됩니다. 우리 인간에게 있는 이 능력, 개인 개인에게 있는 능력은 그 만물, 천지와 만물이 다 내 하나에 연결되면서 내가 존재되어지는데 어떻게 해서 인간과 다른 개체하고 일대일로 비교가 될 것 같아요. 이게 어마어마한 능력이 내가 지금 현재 이루어가는 과정에서 하나님이 이루어가심 속에서 내가 존재되어지는 이 요소가 있단 말이에요. 이것을 내 개인에게 비추어 갈 수 있는, 그래서 그것을 객관적으로 내가 지금 이만한 능력이 있다라고 하면서 객관적으로 할 수 있는 것이요. 그것이 바로 병에 대해서 내 한 사람이 내가 현재 아프다, 내가 현재 뭔가 몸이 불편하다, 그 속에서도 내가 존재할 수 있는 이 내용, 그게 하나님이 이루어 가심이 그 속에서 나타나는 거죠. 내가 개인적으로 이것을 인식이 되어지는 거예요. 자꾸 이런 쪽으로 사고방식을 자꾸 돌리면은 죄라고 하는 이 요소가 이 어떤 자기 개인적으로 이래 참 차례를 어, 요를 비교해 볼 수 있는 이 죄라고 하는 이 내용은 인간 존재 전체가 얼마나 이게 광범위한, 뭐 이루 말할 수 없는, 즉 육십 년, 칠십 년을 가는 이 인생의 이것 전체가 아니고, 이것 전체가 아니고 이것이 바로 육십 년, 그래서 내가 태어나기 전부터 인간의 존재, 여기서 우리가 연결해 볼 수 있는 죄, 어? 그리고 지금 현재 있는 이 죄, 이 천국에서의 죄, 또 다음에 죽음이라는 과정을 거쳐서의 이 죄, 이 전체를 관통할 수 있는 개념들이 우리에게 있단 말이에요. 즉, 저 천국이라 그 천국이라 할 때 이 천국에서 오기 전에 그 천국에서 죄는요, 인간에게 죄가 없을 때 죄가 전혀 무관한, 죄하고 관계가 없는 그런 형태의 인간의 존재가 있었다. 있었다. 그 지금 이게 이 시간에는, 이 천국에는 죄와 관계에서 내가 어떻게 여기서 반응하고 어떤 어? 죄에 대한 영향에 내가 어떻게 이것을 참으로 상대화시키는 요 개념이, 이런 것이 개인적으로 직접 할 수 있는 기회, 요것이 주어져 있는 것이 이 천국이다. 그리고 죽음이라는 과정을 끝나면은 요 죄로 인한 결과로 인해서 내가 어떤 그 분리되어지는, 어? 분명히 구분되어지는, 내가 지금 선택할 수 있는, 죄로 인해서 내가 어떻게 대처할 것이냐, 하나님에게 가까이 가는 그 환경으로 내가 계속 지향하느냐? 그러려면은 죄 없는 데서 그 천국에 있는 내용이 이 천국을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영원히 죄 없는 환경 속으로 들어갈 수 있는 이 과정이 개인 개인이 다 여기서요 인지되어지는 요 요소가 있다는 거죠. 죄라는 개념이 단순히 뭐 어떤 행태를 갖고 이게 죄냐 아니냐 이런 개념이 아니에요. 거기에서 머물러 있으면 안 돼요. 그거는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것밖에는 아무것도 도움 안 돼요. 궁극적으로 죄라는 것이 내하고 어떤 연관성이 있고 내가 여기 죄에 대해서 어떤 자세를, 소위 말하는 스탠스를 가냐, 스탠스. 음? 내가 어떻게 위치를 지금 가지고 있을 것이냐. 빛이라는 거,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빛이거든, 빛이. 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는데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래. 생명. 음? 생명의 빛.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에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두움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생명의 빛. 깜깜함에도 불구하고, 즉 죄가 관영함에도 불구하고 한 사람 한 사람에게는 생명의 빛 되는 그게 빛이 있음으로써 어둠을 물리치잖아요. 이 깜깜해서 나도 깜깜해져야 되는 게 아니에요. 죄가 관영함으로써 나도 죄 속에서 살아야 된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우리 한 사람의 능력이라는 능력. 어마어마한 능력. 이 어마어마한 능력은 내가 막 힘을 내서 내 혼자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개인 개인 모든 사람을 중심에서 한 개인의 중심으로 돼 모든 사람을 합력하여 하나님은 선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이루어가는 그 요소 속에 우리에게 개인이 있다는 이게 얼마나 든든해요, 한마디로. 음? 내가 막 참 막 이래 삐지고 저래 삐지고 땀을 뻘뻘 흘리면서 어떻게 살고 이게 아니잖아요. 근본적으로 개인 개인에게는 하나님의 뜻이 작용하는 분명한 지렛대는 거예요, 지렛대. 그걸 내가 얼마나 이 기회를, 이 시간에 적인 주어진 이 기간을, 공간을, 이 환경을 얼마나 활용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하는 이 내용을 가지고, 음? 얼마든지 할 수 있잖아, 얼마든지. 그런데 뭐 회개라는 말을 외치니까 회개 오 그러니까 이 뭐 참 새삼스러운 듯이 음? 뭐 안 해도 되는 걸 뭐 억지로 뭐 좀 끄집어내려고 하는 이런 말인 것 같이 듣는 자세가 내가 그거 없어도 지금까지 살아왔는데 하고는 팽개치는 그런 자세가 결국 알고 보면요, 가진 것 때문에 그래요. 가진 것. 음? 내가 뭘 가졌다. 어? 내 환경에서 내가 생각하는 내 거다. 음? 하나님이 지금까지 이루어 가셨는데 그 이루어간 중에 주어지는 어떤 요소에 자기가 아, 이거는 내 거야. 내가 이루었어. 내가 했어. 내가 만들었어. 내 나에 대한 어떤 주장을 하다 보면은 그것이 바로 교황이 되는 거예요. 교황. 어? 그리고 그것이 또한 교회 모습에서 회개하지 않는 교회 모습하고 연결되어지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머리인데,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인데 예수 그리스도를 두지 않고 내가 머리다. 음? 그러면 나중에 보면요, 자기 위치가 사탄하고 딱 붙어있는, 그것이 바로 우리가 살아있는 이 천국에서 적용되어지는 원리, 이 간단한 내용이에요. 간단한, 아주 간단한 거고. 그래서 이런 거를 이래 보면서 개인 개인이 살아가는 환경 속에서 어, 개인의 능력이 얼마나 지대하냐, 얼마나 이 참 그 대단하냐. 어? 어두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이 요소가요, 모든 사람에게 능력으로 다 주어져 있는데 이것을 나타내지 못하고, 이걸 나타내지 못하는 것은 사춘기를 지나면서 준비를 안 한다는 거예요. 준비를 안 하죠. 기간이 필요한 거예요. 금방 이것을 뭐 들었다 해서 되는 게 아니고요. 이런 내용을 들었다 해서 되는 게, 이게 바로 시간이 가면서 내가 부단히 해결하는 내용을 통해서 부단히 부단히 내 행동, 내 상황을 자꾸 맞춰야 돼요. 자꾸 이걸 뭐 틀어 고쳐야 된다니까. 응? 우리 몸도 다 같이 똑같이 주어진 몸이지만 어떤 사람은 나이가 들어서 걷는 모습하고 이 어떤 사람하고 비교해 보면요, 사람 사람마다 태어났을 때 어떤 신체적인 구조는 똑같았는데 세월이 지나면서 어? 다리를 옆으로 벌리면서 걷는 사람하고 어, 다리를 안쪽으로 벌리면서 어, 붙여서 걷는 사람하고 몸이 기우뚱해하고 걷는 사람하고 음? 뭐 말을 할 때도 여러 가지 제스처가 말하는 말이 아닌데 뭐 가만히 있는데 가만히 있어도 말해야 되는데 어? 행동들이 다양한 어떤 그 이 습관적인 내용이 추가되는 이런 걸 보면서 우리가 시간이라고 하는 이 개념에 육십 년, 육십 년 주어지는 이 공간이 결국 무엇 때문에 왜 이리 공간이 필요한지, 왜 시간이 필요한지 이거 자체를 생각하고 말하고 하는 이런 데서 어, 내 한 사람의 능력이 현재적으로 어, 어떤 시대, 어떤 상황에 내가 적용되는지는요. 이거 참 적용하려면은 참 이거는 뭐 간단한 건데 훈련 안 된, 음? 듣는 것도 훈련 안 되고 말하는 것도 훈련 안 되기 때문에 생각하는 것 자체가 전체가 훈련 안 되기 때문에 주어지는 이 여러 가지 환경에서 능력을 발휘하는 이 요소가 너무너무 다양하고 안 해도 될 걸 갖고 해, 하내는 그러면서 시간을 다 보낸 우리 요소가 훨씬 더 많다. 더 많은 중에 제일 그 중요한 내용 하나가 내 거라는 건 내 거. 내가 한다는 거야. 내가 만든다는 거고. 내가 만드는 것 전체는 천지와 만물을 다 죽이는 건데 결국 그 죽이는 것에 내가 만든다, 내 거다 하는 주장하는 것밖에 없는 거예요. 내가 특허 냈다. 어? 이거는 내 호주머니 있는 거다. 다른 사람이 자기 호주머니에 돈이 쌓이고 자기 거라 하는 것만큼, 즉 눈에 보이는 것만큼은요, 사실은 다른 사람의 고통이 반드시 그 속에 들어있는 거죠. 뭐 이거는 뭐 부인할 수가 없잖아요. 한 사람이 많이 가지면은 적게 가진 사람은 그만큼 많아지는 거고, 음? 내가 많이 취하면은, 먹을 것이 많이 있으면은 결국은 먹지 못해서 어? 안타까운 사람들이 훨씬 많은, 그 어쩔 수 없는 거에 제한되어 있는 지구 공간에 여러 가지가 항상 한계, 한계성이 있는데 거기서 누가 많은 것을 취하려고 해봐요. 반드시 거기에는 상대에서, 상대편에서 고통하는 사람들이 반드시 있는 거죠. 이런 걸 고려를 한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교황이라는 요소에서 분명히 내 모습을 보면서 현재 교회의 모습에서 교황의, 교황 제도를 보고 그리고 나를 비교해 볼 수 있는 교회가 온전한가? 내가 온전한가? 이 교회가 외치는 구호, 생명체, 죽음, 병, 죄, 사람 이런 내용의 구조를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은 지금도 이루어 가신다. 나도 하나님이 이루어 가심에 지금 동참하려고 하는 거지 내가 하는 거는 하나도 없다. 이런 자세로 말하는 그런 태도가 자꾸 필요하다는 거예요. 마치겠습니다. 기도드립니다. 할렐루야. 함께 하심에